이 필립 피셔라는 사람도 얘기하지만 이 보수적인 투자의 첫 번째이자 거의 다는 뭐냐면 우량 자산을 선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량 자산을 골라야 돼요. 굉장히 좋은 회사를 골라야 돼요. 그 좋은 회사는 많지 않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딱 일상생활 할 때 좋은 회사 하면 떠오르는 회사가 몇 개나 있어요. 뭐 애플이 있을 수도 있고 삼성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럼 예를 들어 LG전자? 이러면 고민하게 되죠. <laughs> CJ? 이런 고민하게 되죠. 이런 것처럼 대기업 중에도 좋은 자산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름을 모르는 작은 회사 중에 그 회사가 좋은 자산일 가능성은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써놓은 대로 일단은 보수적인 투자는 첫 번째는 우량자산을 골라요. 우량자산. 근데 우량자산을 고를 때는 저런 기준들, 정말 생산을 잘하는지, 마케팅에 탁월한지, 연구 개발 능력, 그 다음에 더더욱 중요한 건 재무 역량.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까 제가 개인하고 비슷하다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진짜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일반적인 삶이 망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돈이 없어서 망친다기보다는 빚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정확히 얘기하면. 그들이 돈이 없어가지고 뭐 어려워진 게 아니라 보통 빚을 내서 어려워지는 경우지, 그냥 예를 들어 뭐 부부끼리 사이가 나빠져 헤어졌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그냥 월급이 적어가지고 아 우리 소비할 돈이 없다 이렇게 해서 헤어지는 경우는 없어요. 그냥 빚이 쌓여가지고 막. 근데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저 빚 관리, 부채 관리를 못하는 기업들이 아무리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있어도 망해버려요. 그 얼마든지. 이번에도 지금 두산그룹이 해체되고 있어요. 두산그룹이. 우리가 생각하면 두산그룹 하면 얼마나 큰 기업이에요. 재벌 기업이잖아요. 완전히 뿔뿔이 해체돼가지고 지금 계열사를 쪼개고 쪼개 다 팔고 있어요. 우리가 아는 뭐 두산 인프라코어 이런 다 팔고 지금 우리가 처음에 두산이라는 회사를 알았던 회사 중에 몇 개가 안 남아요. 그러니 왜냐면 다 부채 때문에. 지금 비즈니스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빚이 갑자기 막 문제가 생겨가지고 빚 때문에다. 그런 게 되게 중요하고, 이 두 번째는 인적 요소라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사람보다 더 어려운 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가정을 이뤄보면은 이게 참 여기저기 막 여러 관계들이 생기잖아요. 근데 회사는 더 복잡해. 한 사람 한 사람 더 복잡하고, 우리가 사람이 보면은 감정이 상해버리면은 뭐가 잘 안 되죠. 하기 싫죠. 기업은 더해요. 기업은 감정이 한번 상해버리면은 못 돌려온다고 보면 돼요. 사람끼리는 감정이 상해도 야 미안해 그러면 되잖아요. 기업은 야 미안해 그래도 잘 안 돼요. 그래서 한번 감정이 상해버리면 끝이에요. 그래서 경영자가 한번 이미지가 신뢰가 깨져버린다던가 어떤 인사상의 어떤 여러 가지 비리가, 횡령이나 비리 막 이런 걸 기업이 정직하지 못하 이런 경우들은 기업이 다 오래 가지를 못해요. 그리고 종업원들 신뢰하지 않아요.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아니 저놈의 회사는 믿을 만한 회사가 아니네. 뭘 믿고 내가 저 회사에 최선을 다하나. 그냥 잘 나 월급 받고 그냥 시간 보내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해도 그렇게 될 것 같잖아요. 그게 기업은 훨씬 더 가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경영진들, 그 안에 인사체계, 보상체계 이런 게 너무너무너무 중요해요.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아는 어떤 세계 일류 기업이라는 기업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굉장히 정직해요.
뭐 인사청탁 이런 게 완전히 불가능해. 그런 것들이 굉장히 청탁. 그래서 그 안에 어떤 인적인 요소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어떤 우리나라의 일류 인재들이 어디로 가는지를 보면 기업을 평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막 서울대, 연고대, 카이스트 이런 유명한 대학교 인재들이 어디부터 가려고 하는지 보면은 보통은 그 기업들이 좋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뛰어난 사람들이 몰려가지고 또 경쟁을 또 미국에서 보세요. 미국에서 만약에 내가 정말 좋은 top school 나왔으면 어디 가려고 해요? 구글, 애플, 아마존 이런 데 가려고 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인적인 요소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사람들은 그런 걸 생각 안 하고 자꾸 기업을 바라볼 때 막 작은 주식들, 남들 모르는 주식들 막 이런 거야. 부동산도 저는 이제 부동산이라는 자산에 대해 투자하지 않고 있고 사실은 그렇게 좋아하는 자산은 아니지만 과거 역사는 어떻게 됐냐면 그냥 좋은 데를 사야 돼요. 그냥 미국 사면 뉴욕 사야 되고 일본 사면 도쿄 사야 되고 한국 사면 강남 사야 돼요. 그러면 이 산 자산들은 안 오르는 것 같아도 계속 오르고요. 옆에 있는 이런 막 그냥 지방 소도시들은 오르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에 보면 다 폐허가 돼 있어요. 일본이 그랬고 미국이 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우량 자산을 고르는 것부터가 사실 리스크를 줄이는 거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기업 활동의 본질적인 성격이라는 건 뭐냐면 이 기업이 가진 어떤 견고한 장벽, 진입 장벽, 이 비즈니스의 어떤 견고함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분 책에 보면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은 어떤 기업이 매출액이나 수익성 측면에서는 탁월하게 1등이 리더가 되어버리면 이 기업들이 리더를 안 놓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되게 그 주식하면서 오해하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 삼성전자 이러면 뭐라 그러냐면 에이 그건 다 아는 주식이잖아. 차라리 삼성전자 계속 샀어야 돼. <laughs> 그러면서 마치 이제 2등이 1등을 따라잡을 것처럼 3등이 2등이 될 것처럼 저 밑에 있는 5등 밖에 있는 기업이 10위 안으로 들어올 것처럼. 근데 그런 일 잘 안 일어나요. 우리가 보시면 우리 초중고 같이 공부해 보시면 순위가 역전되는 경우 있나요? 그냥 갑자기 역전되는 경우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내가 진짜 열심히 공부했는데 그런데도 성적이 잘 안 나왔어요. 그런데 고등학교가 성적이 나오는 경우는 별로 없고 보통 역전되는 경우는 공부를 하나도 안 하고 머리 좋던 애가 고등학교 때 갑자기 개과천선했어. 그러니까 정신 차리고 공부하면 수능 대박 나는 경우 되게 많죠. 그러니까 기업 되게 비슷해요. 그러니까 1등 기업이 1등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지 2등이나 3등이 1등이 될 가능성은 훨씬 떨어진다고 봐요. 그러니까 그냥 우리 같은 만약에 조금 내가 분석할 시간이나 어떤 이런 환경이 안 된다 그러면 그냥 1등 기업만 사야 돼요. 1등 기업 내에서 내가 분석을 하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개인 투자를 하라거나 이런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투자는 기업을 골라내는 것 외에도 굉장히 복잡한 과정들이 들어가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아까 제가 이라는 회사를 얘기했다시피 이 펀드나 뭔가 알아볼 때 내가 지식이 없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전문가라고 생각하고 그냥 맡겨버려요. 근데 제가 <laughs> 여의도에서 본 80%의 사람은 전문가가 아니에요.
그냥 그때 돈 될 것 같으면 달려. 왜냐면 돈이라는 게 되게 무서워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판단할 수 없으면 내 자산을 지킬 수가 없어요. 펀드를 가입할 때도 그 펀드가 도대체 어떻게 투자되고 어느 기업에 투자되고 어떤 생각을 가진지 내가 판단할 수 있어야 맡기는데, 그냥 유명한 회사를 맡겨버리면 사실 유명한 회사 펀드 매니저 계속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 기준을 가졌으면 하는 생각에 제가 마이머니테이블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오늘은 이제 기업에 대해 좀 더 깊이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 다음에 제품도 1등이어야 돼. 지금 저희 한 10년 사이에 스마트폰이 이제 전 세계에 다 보급이 됐잖아요. 혹시 애플이나 삼성 말고 다른 스마트폰 써보신 분 있으세요?
저 써봤어요.
어떠셨어요?
LG.
LG 어떠셨나요? <laughs> 웃음으로. <laughs> 얼마 못 써요.
얼마 못 써.
이게 왜냐면 1등 제품이 계속 또 좋아지고 업그레이드가 되고 막 이렇게 되는 경우도 많고, 이 책에 뭐라고 나오냐면 사람들이 1등 제품이라는 걸 인지하고 제품을 쓰면은 왠지 2등을 쓰면은 비효율적이고 뭔가 좀 브랜드가 떨어지는 것 같고 이런 느낌을 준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커피를 마시러 가면 우리가 스타벅스 커피를 이렇게 들고 다니잖아요. 근데 막 이렇게 커피, 나 스타벅스 머신. 근데 막 할리스나 엔젤리너스 <laughs> 들고 다니면서 나 엔젤리너스 커피 이렇게 안 한대요. 이번에 스타벅스에서 그 커피를 산 백을 줬잖아요. 만약 다른 회사에서 그 백 준다 그래도 누가 가서 마시겠어요? 그러니까 1등 제품이 주는 여러 가지 이미지나 거기서 오는 어떤 강점들이 계속 1등을 강화시킬 가능성이 높지 2등이나 3등이 1등 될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거야. 하다못해 우리가 똑같이 생각하는 무선통신, 통신사 있잖아요. SKT가 점유율이 바뀌지가 않아요. 1등이 바뀌지, 아무리 옆에서 할인을 해주고 프로모션을 해주고 해도 바뀌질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거나 1등 기업, 1등 제품이 가진 힘이라는 건 어마어마한다는 거야. 그래서 진짜 1등을 해본 회사가 1등을 하지 2등이 1등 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주식을 할 때 일단은 거기서부터 딱 필터링을 해버리면 주식 판단이 좀 쉬워져요. 그러니까 2등 기업을 다 제껴놓고 생각을 해보면 2등은 2등의 이유가 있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것도 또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1등 기업들은 저런 어떤 강점을 가지고 계속 비즈니스를 강화해 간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삼성전자랑 LG전자의 지난 10년간의 주가 차트예요.
음,
황당하죠? 10년. 삼성전자가 한 대여섯 배 올랐을까요? 그렇죠? 한 대여섯, 여섯 배 올랐죠? 근데 LG전자는 마이너스가 났어요.
음.
그러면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아, LG전자 싸잖아. 싸지 않은 거예요. 그죠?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되게 쉬워요. 예를 들어 내가 이제 대학을 졸업한 뭐 서울대 연고대를 나온 학생인데 내가 지금 LG전자, 삼성전자 둘 다 붙었어. 어디 가겠어? 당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재들이 이렇게 몰려간다는 거야. 실제로 많은 최고의 인재들이 몰려가다 보니까 계속 그 안에서 더 뛰어난 사람들이 경쟁을 해서 엄청 치열하게 하는 회사와 어쨌거나 우리가 선택지가 있을 때 두 번째 선택지의 회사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난 10년인데 이걸 그냥 길게 보고 그런 식으로 가야 돼. 그러면 예를 들어 제가 꼭 그 어떤 사람들이 저한테 와서 뭐 직업에 대해서 물어보고 직장에서 물어보면 그냥 그 업계 1등 회사를 가라 그래요. 그냥 그 업이 아니면은 모르겠는데 만약 그 업을 하고 싶으면 그냥 1등 회사를 가는 게 맞는 거예요. 왜냐면 그 안에 모든 인재, 시스템, 모든 것들이 그 1등 회사로 몰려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뭘 한다 그러면 그냥 1등을 해야 돼요. 그냥 1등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쏠려가는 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예를 들어 우리가 카카오톡 말고 요즘 라인 쓰시는 분 있으세요? 예전에 혹시나 그 왓츠앱 쓰시는 분 요새 있으세요? 근데 처음에 카카오톡 나올 때는 왓츠앱, 라인, 그다음에 카카오톡 셋이 경쟁이었어요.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딱 가버리면 1등이 그렇게 뭐 묶여버리는 거야. 그래서 지난 10년간의 결과가 이래요. 사실 LG전자가 나쁜 회사냐? 얼마나 좋은 회사예요. 훌륭한 회사. 가기도 어려운 직장이지만 어쨌거나 저 격차는 오히려 10년 전보다 더 벌어졌지 더 줄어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앞으로 그러면 더 늘어날 거냐, 격차가 줄어들 거냐 그러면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주식을 투자할 때 저런 걸 생각 안 하고 꼭 그냥 어떻게 보면 좀 싸 보이는 주식? 왠지 내가 좀 더 알 것 같은 주식? 내가 지금 뭐 어디서 뭐 들어본 주식? 이런 걸로 하지만 결과적으로 어떤 장기적인 안목으로 봤을 때는 저런 2등 주식이 1등을 이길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그래서 이 사람이 누구냐면 앤디 그로브라고 하는 인텔의 창업자예요. 어마어마한 천재였고, 그래서 엄청난 기술자였고, 그리고 대단한 기업을 만들어요. 인텔이라는. 인텔이 CPU를 우리는 이제 다 쓰잖아요. 다 쓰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지금도 컴퓨터의 CPU는 다 인텔이거든요. 그러니까 인텔 CPU 대단한 이제 CPU인데 이 사람이 뭐라 그랬냐면 위기가 오면 나쁜 회사는 망한다. <laughs> 첫 번째, 나쁜 회사는 망한다. 두 번째, 좋은 회사는 살아는 남는다. 세 번째, 위대한 회사는 그걸 기회로 더 성장한다. 그러니까 지금 저는 요즘에 코로나 이 터진 이후에 저희 회사는 이제 글로벌 투자를 이제 하고 있는데, 그래서 해외 기업들 막 보고 하니까 와, 이 변화한 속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이게 과거에 그냥 이런 성장 속도가 아니라 더 좋아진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가 지금 화상 채팅 이런 거 많이, 화상으로 회의 많이 하잖아요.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팀즈라는 프로그램 혹시 안 써보셨죠? 왜 안 써봤을 거예요? 왜냐면 유료니까. 그게 지금 유료거든요. 엄청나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그 얼마 전에 데이터를 보니까 3월 말에 가입자가 3,500만 명이었어. 근데 4월 말에 가입자가 7,500만 명.
어,
4천만 명이네. 유료인데. 근데 그 안에서 온라인으로 우리가 쓰는 뭐 PPT부터 모든 프로그램이 다운받지 않아도 온라인상으로 다 돼버려요. 이게 과거에 마이크로소프트라는 회사가 스카이프라고 하는 회사 기억하실 거예요. 그 회사를 인수해서 만든 게 팀즈예요. 그러니까 기회를 잡아도 확 나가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요즘에 막 온라인 저런 교육 있잖아요. 그 아이들 저 온라인 교육을 누가 하냐? 우리나라에 EBS는 네이버가 하고 또 다른 교육은 마이크로소프트가 하나 그래요. 이 두 개가 사업자예요. 이 두 회사 말고 할 수, 그러면은 마이크로소프트나 네이버 입장에서는 기존에 안 하던 비즈니스 기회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뭐 클라우드 컴퓨터, 메신저, 자기네 가지고 있는 모든 프로그램 앱처럼 쫙 깔아가지고 새로운 수요가 생겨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런 지금도 지금 우리는 못 느끼고 있지만 세상은 너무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어요. 지금 학교가 지금 초등학교가 한 일주일에 한 번 가잖아요. 일주일에 5번 가는 시대가 안 올 수도 있어요. 과거에 생각해 보시면 저 어렸을 때는 6번 학교 갔어요. 근데 회사도 6번 갔잖아요. 근데 지금 5번 갔는데 문제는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화상으로 해보고 회사에 없어 봤더니 잘 돌아가.
요즘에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우리가 맨 처음에 그 온라인 교육하고 화상회의 하면은 다 이렇게 노는 사람들 생긴다. 지금 어떤 프로그램이 나오냐면 먼데이닷컴이라는 회사는 화상으로 하면은 이게 한 50명이 다 떠 있어요. 그래서 인공지능은 졸면 바로 불 들어와요. 그래서 집중도, 그 온라인 교육도 대학 온라인 교육 들어보시면은 엄청 집중도가 높고 우리 막 걱정했잖아요. 뭐 시험 오픈 북으로 하면 쟤들이 막 다 옆에 있는 애를 완전 불가능. 훨씬 더 오히려 학교에서 감독하는 것보다 더 빡세게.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은 이 변화를 통해서 확 나가는데 어떤 기업들은 그런 변화가 있는지도 몰라요. 개인들은 더하고. 그래서 1등 기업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이 회사는 뭐냐면 패스트 리테일링이라는 회사인데 유니클로예요. 유니클로. 유니클로 회사 이름이 패스트 리테일링이에요. 그래서 이 회사도 지금 코로나를 통해서 어마어마하게 발전하고 있는 회사. 패션 업체가. 깜짝 놀랐어요. 이 회사가 전 세계 패션 중에 제일 큰 회사가 자라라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이 유니클로예요. 그래서 시가총액이 한 70조 원 정도 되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감이 잘 안 오죠. 우리나라 하이닉스보다 커요, 일단. 하이닉스보다 큰 회사인데 우리나라 시가총액으로 삼성전자 다음이에요. 그 정도 큰 회사인데 얼마나 대단하냐면 이 온라인으로 확 간 거예요. 온라인으로 확 가서 일단은 자기네 전용 앱을 다 설치를 해서 이 전용 앱에서 이 뭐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는 간단한 인공지능 뭐 이 사람이 잘 입는 거 좋아할 만한 거 추천해 주는 건 기본이고 근데 굉장히 재밌는 게 전체 매출의 10%가 온라인 자기네 앱에서 오는 매출인데 재밌는 거는 이 10%의 온라인 고객이 이 구매를 하고 나면 40%가 그중에 40%가 집으로 택배를 받는 게 아니라 픽업을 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여의도 유니클로가 있거든요.
음,
그러면은 가가지고 옷 고르기 귀찮으니까 사람도 많고 그러니까 미리 회사에서 온라인으로 시켜놓고 집에 가면서 픽업해서 간다는 거야. 그럼 픽업해서 가려고 그러면은 딱 픽업 매장 옆에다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걸 또 다 깔아놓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재고 관리나 이런 게 돼가지고 우리 그 쿠팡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뭐 이미 뭐 배달될 때 미리 갖다 놓으니까 새벽 배송 되듯이 옷도 그런 거예요. 이 사람들이 딱 좋아할 만한 거 생산해서 그 앞에 다 갖다 놔서 아무런 물류의 문제가 없게. 그러니까 이 회사들이, 이 회사가 뭐라고 하면 이걸 신유통이라 그래요. 지금은 어떤 온라인, 오프라인, 거기 어떤 택배, 인공지능, 그 다음에 모든 결제 시스템까지 되지 않으면 안 돼요. 과거에는 무슨 우리가 동대문에서 이제 다시는 스타일난다의 김소희 같은 사람은 안 나올 거예요. 왜냐면 그때는 내가 좋아하는 아이템 디자인만 잘하면 팔렸어요. 근데 지금은 동대문에서 옷 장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디자인도 잘해야 하지만 결제도 갖춰야 되고 클라우드 서버도 갖춰져 있어야 되고 온라인 몰도 있어야 되고 모든 게 다 있어야 되는데 개인이 돈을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그래서 최근에 여러 가지 벤처 캐피탈들이 많이 변화하고 있는데 과거에 우리 막 스타트업 막 유명하죠. 근데 스타트업 중에 커진 회사 들어본 적 있으세요? 계속 스타트업이에요. 아까 저 원리로 계속 스타트업. 왜냐면 저 앞에 있는 기업들이 기회를 주지 않아요. 그래서 이미 해외에 있는 많은 기업들은 그 어떤 벤처 캐피탈이 뭘로 바뀌었냐면 corporate venture capital이라 그래서 사내 벤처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삼성전자의 C랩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네이버 랩스라는 게 있어요. 카카오도 밑에 카카오 투자해놓은 회사가 700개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 회사들에 달라붙지 않으면 독자 생존 불가능. 그래서 그거를 과거 같은 그냥 일반적인 벤처 캐피탈이 아니고 기업 벤처 캐피탈에서 CVC라고 불러요. 그래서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이걸 법으로 막아놨었는데 이번에 열어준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글로벌 너무 대단한 트렌드니까. 아니 이게 혼자 기업들이 가가지고 이걸 다 깔고 유니클로랑 경쟁을 해야 되는데 이게 옷장사가 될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꾸 뭐 온라인 쇼핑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대단하긴 한데 이게 어마어마한 노력과 돈이 생각지도 않았던 데서 들어가요. 생각지도 않았던 데서 들어가요. 그래서 그러면 저런 걸 갖춘 기업이 전 세계에 몇 개나 있을까? 자라랑 유니클로밖에 없어요. 잘 생각해보세요. 지금도 우리가 옷 하면은 H&M 요즘에 가시는 분 별로 없으실 거예요. <laughs> 그런 기업들 다 떨어져 나가고 있고 자라, 유니클로만 계속해서 앞서가는. 근데 이거를 뭐 규제할 수도 없는 게 그냥 저기가 너무 잘해가지고 소비자들이 가가지고 쉽게 얘기하면은 우리 경제학 용어로는 자연 독과점이 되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누가 시켜서 그런 게 아니라 자연 독과점이 그 생산성 너무 좋고 가격은 싸고 너무 편하고. 근데 이런 기업들이 계속 나오면 저 어떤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의 견고함을 새로 신생기업이 뚫어낼 수 있을까? 거의 뚫어낼 가능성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투자를 어디에 해야 되냐는 거예요. 그러면 유니클로 같은 경우 저 회사 뭐 시가총액 70조나 되는데 언제 저거 사가지고 수익을 내? 근데 투자를 할 때는 그 마음부터 버려야 돼. 수익은 적정한 수준으로 놔야 되고 뭔가 흐름이 맞다 하면 가는 거지 무슨 뭐 쬐끄만 종목을 사면 100%고 큰 종목을 사면 10% 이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유니클로의 주가는 지난 10년 동안 몇 배가 올랐죠. 최근에도 굉장히 강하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들이 막 생기냐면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경쟁이란 건 무시무시한 거예요. 저 노키아라는 회사가 사실은 저 애플의 아이폰으로 그냥 훅 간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면 1등 기업이 깨졌네. 노키아는 핸드폰 1등이었고 애플은 완전히 그 후발주자였는데 노키아를 먹었는데 이게 아니라 애플이 어떻게 한 거냐. 애플은 컴퓨터에서 완전 top 기업이었잖아요. 사실 컴퓨터랑 아이폰을 섞어버린 거예요. 거의 카메라까지 섞어가지고 노키아만 죽은 게 아니라 후지필름도 죽고 <laughs> 카메라도 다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생태계를 확 바꿔버린. 그러니까 내가 어떤 기업을 바라보고 투자할 때도 저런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돼. 너무 기술 경쟁이 치열해가지고 이게 확 한순간에 그냥 가버릴 수도 있는 거구나. 이걸 잘 봐야 돼요. 그러면 내 직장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저는 지금도 보면은 이 직장이 지금 확 바뀌잖아요. 이게 정부에서 지원해줘가지고 뭐 고용을 뭐 이렇게 유지, 이거 가지고 될 게 아니에요, 지금. 이게 확 바뀌어가지고 지금 벌써 죽는 기업들이, 이렇게 뭔가 기회를 잡는 기업보단 죽는 기업이 훨씬 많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상식적으로. 그리고 확 바뀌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내가 개인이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이게 제일 위험한 말이에요. 제일 위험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직장, 혹시나 자영업 뭐가 이렇게 있으면 잘 봐야 돼요. 제가 자영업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보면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자영업은 항상 괜찮아질 거야, 돌아올 거야. 그런데 어느 순간에 코로나가 좀 괜찮아지는데 안 돌아오는 거 느낄 거야.
왜냐면 그 수요가 이미 다른 데로 간 거야. 다른 데 다 갔어. 배달을 한 번씩 써보니까 너무 좋고, 또 당근 해보니까 너무 좋고, 막 이런 쪽으로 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변화를 빨리빨리 적응을 해야 되고, 내가 뭔가 사업이든 뭔가를 선택했을 때는 그 변화의 가능성에 대해서 염두를 두고 선택을 하고 장기적으로 봐야 이게 된다. 말씀이고, 그래서 제가 암웨이가 참 좋았던 게 뭐냐, 저는 암웨이에, 제가 그때 암웨이 선택할 때까지는 어떤 기업에 대해서 이 정도까지의 이해도는 아니었어요. 근데 이게 세계 1등 제품이어서 좋았어요. 그냥 건강보조식품 세계 1등, 화장품은 세계 한 4위, 정수기 세계 1위, 공기청정기 세계 1위, 그 다음에 뭐 세제 세계 1위, 치약 세계 1위, 이 세계 1위 아이템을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이거를 강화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실제로 지금도 보면 그렇잖아요. 지금도 보면 그렇잖아요. 건강보조식품을 먹는데 이거 1등, 뭐 2등, 3등 우리 기억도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저기 보시면 주변에 뭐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표방하는 회사 다 많아요. 근데 다 사라졌어요. 보세요. 저희 처음 얘기했을 때는 뭐 제가 암웨이 사업하기 한 7년 전쯤에는 그 뭐가 있어? 라이프 뭐 이런 거 얘기도 지금 누구 쓰신다는 얘기 들어본 적도 없죠. 한동안 뭐 누스킨, 그 다음에 뭐 최근에 왜 안 되냐면 이런 기업들이 아까 같은 변화에서 온라인도 갖춰야 되고 오프라인도 갖춰야 되고 그 다음에 앱도 갖춰야 되고 택배도 갖춰야 되고 인공지능도 갖춰야 되고 심지어 여기에 클라우드 서버까지 해서 이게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요. 근데 이거를 다 할 수 있는 기업들은 계속 앞서가는데 그걸 못 따라가는 기업들은 하려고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거 하고 시작해야 되니까 사실은 격차가 계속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유통은 완전히 바뀌어가요. 그러니까 이제 유통이 온라인만 갖고 되질 않아. 네이버도 심지어 오프라인 매장을 내고 있어요. 네이버도. 기사 찾아보시면은 네이버가 이 신선식품 사업을 시작했는데 신세계 파머스 마켓이라 그래가지고 신세계 프리미엄 매장, 그러니까 백화점 강남부터 시작했어요. 거기에 네이버 파머스 마켓이 있어. 신세계랑 제휴를 해가지고. 근데 이게 네이버만 하냐? 그 네이버 같은 회사는 중국의 알리바바라는 회사거든요. 알리바바 이미 진작에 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유통들이 엄청 결합을 해서 오프라인, 온라인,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앱, 그 다음에 모든 게 연동돼서 돌아가니까 이 정도가 안 되는 기업들은 안 돼요. 그러니까 저는 앞으로 뭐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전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용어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그냥 그건 뭔가 정의를 하기 위한 거지 사실은 그냥 굉장히 독보적인 비즈니스 모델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이 암웨이라는 회사 말고는 그 네트워크 마케팅에 거론되는 회사가 앞으로는 없을 거예요. 계속 그런 격차가 한번 벌어질 거고.